정민이 뭐 맛있는 거 들고 왔어요?
아니, 옷 바꾸려고. 네, 하나 때 샀던 게 입어보니까 좀 별로였대.
그 서울스퀘어 지하에?
여기!
아, 여기? 비싸다.
밥이 엄청 빨리 나오네. 앉자마자 밥이 세팅된다면서.
좀 이따 먹어야
많이 흘리시는 분 매운 걸 먹으면
아, 저 콧물 흘랑, 흘리, 어우, 감사합니다. 티슈.
더 줘야겠네.
<laughs> 미리 티슈까지 챙겨주신다는.
단점이 이게
비싸다.
근데 낙지, 낙지는 보통 만 원 하잖아, 진짜.
아니,
다음엔 거기 가야 되겠다.
그쪽에, 아, 사층.
사촌으로 조개탕 그냥 그런 데 있잖아요.
예. 거기는 한 팔천 원이면 하고 먹으니까.
아,
근데 거기 그때 팔천 원이었나? 근데 올랐었던 그런지 요즘 너무 갑자기 확
독칠 맛있네.
나 최, 최근에 안, 나도 안 가봐서 모르겠다.
올렸네.
올라갔을 수도 있겠다.
거기, 거기가 어디예요?
육천 원인가?
작년, 작년 초에 갈 때, 응.
이거 세 개 다예요.
아, 맞다, 맞다.
다 왔다.
양 많네. 정민이 두 시 반.
미안해. 내가 썰었어야 되는데 촬영한다고 자기한테 맡겨서. 어, 낙지가 근데 되게 크네요. 이거 콩나 매울래나?
중국산이, 중국산이 어쩔 수가 없어. 약간
근데 왜 이렇게 콩나물을 많이 주지?
같이 비벼 먹으면
비벼 먹는 거.
네.
참기름이 있나? 야, 안에 들었나? 아, 들어갔다, 참기름이.
또 어디 안 잘려줬네?
내가 할까, 나머지?
어, 어, 팔 아프다.
손 아프고.
아,
내가 되는데.
대충 자른 거 같아.
다 자른 것 같은데 없어.
그래?
드세요. 맛있게 드세요.
네. 파이팅 하세요. 어.
명절인 것 같아요.
아.
생일, 생일.
아이, 아까워라.
이렇게 하는 것보다 국간장 한 스푼, 그 다음에 참기름 한 스푼으로 이렇게 버물려서 쭉, 요새 이제 쭈꾸미 철이잖아요.
어.
이제 그렇게 해서 먹는 게 훨씬 맛있대.
간장?
이렇게 그냥 생으로 콩나물을 삶아서 주는 것보다
어, 삶을 때 국간장을 좀 넣어라?
음.
아니 아니 삶은 다음에 원래 이거 안 묻혔잖아.
아니면 무칠 때? 음.
그러니까 이거를 살짝 국간장 한 스푼, 그 다음에 참기름 한 스푼 이렇게 해서 하면은 훨씬 맛있대.
음.
아, 이제 우리 첫째가 수박,
어, 뭐 다 달래?
에?
진짜 맨날 앞서간다.
수박, 수박.
입이 고급이어가지고. 맨날 제철 과일보다 앞선 과일들을 원해.
이야기해서요. 제철에 먹어야 맛있다.
제철, 근데 요새는 제철보다 일찍 나오는 게 맛있잖아요.
보다 한, 어, 나온 게 맛있기는 하거든요.
그리고 땡기잖아.
책을 한, 책을 한 권 사야겠다, 책을. 과일에 대한 책을 한 권 사가지고.
그래서 왜 우리 집은 왜 수박이 없니? 마트 가면 수박이 많은데.
아, 벌써 수박이
음, 나왔어.
다른, 다른 집에도 없다고 이야기해줘요.
나왔구나.
우리만 없는 거 아니고 다른 데도 다 못 먹어. 이거 여름에 나 여름에 나와. 근데 마트에는 왜 있어? 엄마? <laughs> 할 말이 없어. 어, 하우스야. 그래도 딸기보다 나아요. 딸기 십일월, 십이월에 한 팩, 한 팩에 만 원이었거든요. 우리 십이월 달에는 과일값이 일주일에 오만 원씩 나왔어. 딸기를 인당 한 팩씩 먹으니까 한 번 먹을 때.
근데 우리나라 딸기가
다른 나라보다 맛있대.
다른 나라 맛있잖아.
다른 나라보다 훨씬 맛있대.
일본으로, 음, 맛, 일본으로도 수출 많이 하잖아요.
어. 우리 언니도 이제
별로 맵다고 생각 안 했는데.
근데 엄청 맵진 않은데, 콩나물 막.
여기도 할 때 몇 개 해주세요. 다 몇 개 해주더라고.
아.
이제 극한 직업.
점심 먹으러 왔어요. 아니, 우리 이걸 다 먹는다고요? 이게 몇 개야? 네, 네 명이서 여섯 개, 뭐, 몇 개야?
여덟 개.
<gasps> 대박! 이걸 다 먹어?
다, 먹, 다 먹을 수 있어요.
<gasps> 우리 좀 짝인 듯. <clears throat> 이게 아보카도?
네.
멜트? 일단 멜트 한번.
아, 맛있게 먹겠습니다.
아유, 잘 먹겠습니다. 아유, 스트레스를 이렇게라도 풀어야지.
진짜 많다, 우리 근데. 아, 나는 이거 하나 먹는다고 그런 건데?
아, no no, 다 먹을 수 있어요.
아까 삼십 센티미터 얘기했잖아요.
아니, 삼 센티미터를 나눠 먹겠다고.
아.
아.
나는 십오 센티미터만 먹을 생각이었는데, 나 생각보다 양 적은데. 남으면 싸가야겠다. 점심에 먹게. 아, 그 의미였구나. 만 원짜리를, 우리 이거 삼십 센티미터 만 원 아니었어? 와, 진짜 비싸다.
응. 응.
음, 역시.
응.
샌드위치는 아, 여기가 맛있는 거야, 서브웨이가.
응.
음, 맛있다. 근데 할라피뇨가 좀 맵네.
응.
아보카도.
아보카도 할라피뇨가 들어왔구나.
응?
음.
이게 뭐, 맛은 있냐?
음. 음. 근데 나는 이거 먹을 때마다 입에 너무 묻더라고요. 내가 입이 작다고 생각 안 했는데 작나 봐.
그럼 나, 나 찌는 것도 아닌데 뭐.
음. 이번 주는 그냥 월, 화, 수, 목, 금 나 점심시간에 뭐 먹는지가 컨셉이에요. 이번 주는. 지난주는 서핑한 거 하나 올렸, 올리, 오늘 올리려고요.
음.
응. 편집 완료했어, 어제.
연세?
응.
아, 연세.
연세 말고, 여기 스퀘어.
알아.
저 일마.
음.
일마에서 기껏 십사만 구천 원인가 원피스 하나 샀는데, 응.
진짜?
너무, 아니, 너무 사고 싶은 스타일이어가지고, 샀는데, 연세에 갔더니, 그, 그 옷을 똑같은 거 팔았었대.
음.
그럼 연세는 되게 싼 거 알잖아요, 거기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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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깨, 어. 가지고 나 너무 속상했어. 가격 안 물어봤어. 너무 속, 좌절할 것 같아가지고.
아,
응.
음.
음.
음. 아마 거기서는 칠만 원밖에 안 했을 것 같아.
거기 옷이 뭐 안 비싸서.
응. 호구된 느낌이야. 와, 이거 삼십 센티미터 진짜, 진짜 먹는다고?
음,
아, 배불러.
다 먹을 수 있어. 나 이거 한 반 먹고 남긴 하겠다.
어,
배 안 불러요?
어, 그렇게 잘, 잘 먹어요.
나는 끝. 잘 먹었어.
아니면 밥 먹을 때도 먼지 먼지와 함께 먼지가 먼지가 돼요.
<laughs> 괜찮아. 괜찮아. 그치. 그 미세먼지가 담배 한 갑 피운 거랑 같아, 같은 효과라면서요.
제가 담배를 좀 먹고 있는 나는 없었어요.
근데 누가 피우는 거지? 명동 너무 오랜만이야.
저는 돈코츠 매운 거. 네, 튀김을. 튀김이 몇 개 없네. 튀김이 몇 개 없어. 고추 튀김 하나. 얘 맛있지. 샐러드 유부초밥 하나 먹고. 계산 타임. 두 개 다 같이 계산해주세요. 파 많이, 튀김 많이. 잘 먹겠습니다. 맛있겠다. 배고파. 어, 비빔? 비빔?
응, 응.
우동 큰 걸로 시키시지?
아니야, 나 이거 많이 먹었잖아. 딴 거 많이 먹으려고.
아, 그래도 더블로.
아, 이 정도면.
더블.
어, 다 못 먹어.
큰 사이즈 있던데. 이거 먹어보셨어요?
응.
안 먹어보셨구나. 이거 국물 진짜 시원하잖아.
나 여기, 어, 여기 웬만한 거 다 먹었어.
아, 진짜요? 저는 얘랑 불고기 같은 거 넣, 들어가는 거.
이거 한번 먹어봐. 이외로 괜찮은 맛이야. 이거, 어, 비빔인데, 멘타이 그, 명란.
비빔, 비빔? 아, 명란.
의외로 괜찮아.
음.
먹을만하지?
네. 진짜 맛있다. 튀김이 몇 개 없어서 되게 아쉽네요.
응. 내가 꼭 먹는 게 이거, 덴뿌라.
음. 덴뿌라가 가격도 싸고 괜찮아.
응. 응.
한꺼번에 못 넣어. 그런가?
응.
맛있는 우동이야. 어. 고속버스, 아니, 휴게소에서 먹는 우동과는 차원이 다르니까.
응.
보면서 사람들이 먹고 빠져나간다.
응.
아, 배불러. 잘 먹었어요.
지금 어, 회의 가는 길. 오늘 조금 춥습니다. 어제 비가 와서 그런 것 같아요.
아, 자연스럽다라고.
자연스럽잖아. <laughs> 그거 팀장님이 나한테 되게 신신당부하며 진행을 맡겼어.
하고 있으라고요?
갖고 내가 아니 팀장님 왜 그걸 저한테 시키시는 거예요? 완전 뭔가 아웃풋 내야 될 것 같잖아요. 내가 그랬더니 어, 안, 그러, 그러, 아, 한 시간 반으로는 너무 짧다. 내가 ideation 하는 건데 포스트잇으로 이렇게 붙여가면서 하래. 팀장님은 십 분만 주라고 그랬는데 제가 십 분으로는 힘들다. 그래서 이십 분 드릴게요.
언덕 그거잖아. 근데 여기가
여기 계시는데요, 안에?
밥 먹으러 와쇼.
구독 좀 해줘.
고마워.
구독한 사람.
했어요. 아, 나 했어?
아, 그 계정으로도 좀 해줘. 같이 연결해서 우리 같이 비혼삶을 즐기자.
매생이.
왜 얘기 안 했어? 이거 하나 아니야? 했을 때.
좀 닮은 사람인 줄 알았어요.
응, 닮은 사람.
아, 그러면 어.
나 이제 입문해가지고 많이 가르쳐줘야 돼.
어려운 게 그런 거 같아.
역시 얼음이 들어간 콜라가 맛있어. 맛있게 드세요. 또 정말 너무 먹는데 집중하다가 내가 편집하면서도 야 진짜 개거스럽게 먹는다 막 이러면서. <laughs> 아니 근데 딱 등유를 샀다고 하니 동료 매니저님의 컨셉이 감성인가 보네. 진짜 그거 감성용이 약간 초록불처럼 이렇게 이렇게 나오는 그런 거 있잖아. 아, 잘 먹는다.